네, 역동적으로 급변하는 지식 정보화 시대 및 백 세 장수 시대를 맞아 평생교육의 수요에 걸맞는 맞춤 교육을 실천하기 위하여 설립한 한국사회교육협동조합 출범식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조합원과 내외빈을 모시고 한국사회교육협동조합 이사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예, 한국사회교육협동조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두 가지입니다.
네.
첫째는 백 세 시대에 맞춰서 우리 선진국에도 평생교육을 세 번의 교육을 받습니다.
네.
이십 대까지 초중고 대학을 나오고 오십 대에 다시 한번 자기를 다시 업그레이드 시키고 다시 팔십 대에 교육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백 세 시대에 세 번을 받는 이런 교육에 맞추어서 우리 대한민국도 특히 대전을 중심으로 해서 세종시, 충청남도 일환으로 우리 저는 효교육에 가르치는 원장입니다만 효교육을 비롯한 또 한자교육 그리고 또 뇌교육 등 스포츠, 건강, 복지 분야, 환경 분야 등등 약 팔십여 종의 우리 원장님들, 교수진들이, 전문 교수진들이 모아서 서로 인격 네트워크를 하면서 또 좋은 프로그램을 발굴해서 삶의 질 향상에 맞춰서 좋은 질 높은 교육을 가르치고자 오늘 이렇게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출범하게 됐습니다.
네. 예. 네. 예, 그러시군요. 지금까지 사회교육협동조합 출범식의 NIB TV 조용호였습니다.
뒤에 오십 살이 되면은 다시 한번 재교육을 시킵니다. 드립니다. 협동조합이 뭐냐? 글자 그대로 협동하는 겁니다. 혼자, 저는 효교육의 유성효교육.